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. 하고 싶었던 그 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도 역시
빌리언니 30점 가자 시간입니다.
네, 30점 가자 시간. 오늘은 간단하고 네, 괜찮은 공 하나 해볼게요.
네. 네.
여러분들도 요거를, 이건 이제 착각을 좀 많이 하시는 공 중에 하나인데, 어떤 게 쉽냐예요. 어떤 게 쉽냐. 이런 비껴치기 어떻게 쳐요? 되게 간단한 공이죠.
네.
그죠? 되게 간단한 공이고, 오늘 가르쳐 주려고 하는 공이 이 공은 아닌데 비슷한 개념이어서 감각으로 입사반사로 치겠죠, 거의.
네. 네.
뭐 시스템을 뭐 따로 이용할 만한 공은 아니잖아요.
네.
한번 쳐보실래요? 잘 치는구만. 잘 쳤어요.
네.
네. 포지션도 괜찮고요.
네.
네. 똑같이 있는 상황인데 이 공이 이렇게 조금 올라갔어요.
네.
자, 이거는 어떻게 쳐요? 또 똑같이 쳐요? 별 차이 없죠? 여기서 이만큼 올라간 거예요.
네.
그럼 당점을 좀 줄이나요? 아니면은 두께를 좀 더 쓰나요?
두께 좀 더 써요.
두께를 좀 더 쓰고 two tip? 한번 쳐볼까요?
안 되겠다.
<laughs> 이게 생각보다 미스율이 좀 있지 않아요? 이런 공?
그쵸. 이적구가 코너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 좀 떨어지면 미스가 있죠.
네. 그죠? 제가 여기 있다가 공을 놨잖아요.
네.
지금 그 공이 요 공인 거예요. 요렇게 지나가는 라인이니까. 요거보다 좀, 예, 요 라인이니까. 요렇게 딱 서 있으면 one tip 주고 치기 불안하죠.
네.
그죠?
안 탈까봐.
예. 그리고 two tip 주고 치기에도 뭔가 넘어갈까봐 좀 불안하죠.
넘어갈까봐.
그랬을 때 이 공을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정이에요. 이 공은 치는 과정. 이렇게 맥시멈 플레이를 해보는 거예요. 이 공을.
끌었다는.
끌었다 놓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제가 친 거는. 되게 편하게 치지 않아요? 잡으면 안 되는데 포지션 이렇게 포지션 쓴다고 말하려고. <laughs> 봐봐요.
끌었다는 게 아니라 약간 원쿠션을 좀 앞에 뒤로 오게.
끌었을 때는 두껍게 친 것 뿐이에요. 한마디로 두께를 지금 이렇게 치는 방법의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 게, 두껍게 친다 생각을 하시고 회전을 다 주고 쳐보세요. 내가 대신에 여기서 뭔가만 안 하면 돼요. 그냥 평범하게 쳐봐요. 너무 빠르게만 치지 말고 너무 느리게 칠 필요도 없어요. 회전은 다 주고 중상단 3팁 쪽에 두께만 두껍게 쳐봐요.
나갈 데 없죠.
음,
이게 되게 간단한 공인데 착각을 되게 많이 해요.
뭔가 빼야 될 것 같고.
네, 회전을 빼고 뭔가 두께를 얇게 치고 칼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인 거예요.
음, 네, 네.
이해됐죠? 되게 편하죠? 그리고 이 공을 치다 보면 포지션도 충분히 가까이 만들 수가 있어요.
음,
지금보다 좀 더 시원하게 쳐도 어차피 두께가 두꺼운 상황이기 때문에 뒤로 가는 완벽한 타격감만 없으면 괜찮아요.
음,
좀 시원하게 쳐도 괜찮아요. 두껍게만 치면. 시원하게 쳐도 나갈 데 없죠.
음,
웬만하면 나갈 데 없이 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보다 더 시원하게 치면 이 공이 갔다가 내려올 거고, 저는 이거보다 두껍게 쳐요.
음, 음,
네, 이거를 여러분들하고 빌리언니한테 어떤 기울기에서 어떤 상황일 때 이걸 이렇게 치는지 가르쳐 줄게요. 보통 이제 핑퉁 현상이라고 하죠.
네,
여기서 핑이 먹고 여기서 퉁 되는.
네,
그러니까 내가 회전력이 얘를 많이 완전히 돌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, 스핀볼을 돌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라스트까지 회전이 못 살아있는 정도죠.
네,
한 6두께가 넘어가는 순간은 여기서도 살잖아요, 회전이.
네.
근데 지금 5, 4, 5두께 요 선상에서는 안 살아요, 잘. 근데 그 상황이 보세요. 지금 이렇게 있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되죠.
두께를 못 쓰죠.
네,
여러분들도 보세요. 이 공이 이렇게 입사가 되잖아요, 공이.
네,
일단 스타트가. 이건 안 되는 거예요.
음,
또 보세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죠. 입사가 앞쪽으로 가버리죠, 지금.
음,
그래갖고 제가 그냥 평범하게 그 맨날 우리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4두께, 5두께, 6두께에 가까워도 분리각이 거의 비슷해요.
음,
얘를 끌거나 타격을 줘서 분리를 시키지 않는 이상이면 거의 대부분 이런 라인이에요, 지금.
음,
보면은 수직선이지만 체감하는 건 어때요? 뒤로 가는 것 같죠, 공이.
네, 음,
뒤로 가는 것 같은 이유는 공의 두께 때문이에요.
음,
공의 두께 때문에 이런 라인이지만 실제로는 공이 진행하는 건 이런 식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.
네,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뒤로 끌었다 갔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, 저는 얘기했잖아요. 끌었다 가는 거 아니라고.
음, 음, 음,
그냥 두껍게 친 것 뿐이에요. 그래갖고 이 상황일 때 그게 편하다고요. 그리고 요거를 언제 또 써먹냐면 이렇게 있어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, 지금. 지금 이 기울기도 비슷하죠.
음, 음,
근데 아까 전에 이제 여기 있을 때보다는 이렇게 밀리는 상황이 좀 덜하니까 조금 앞쪽으로 좀 당긴 것 뿐인 거고, 제가 두께를 충분히 써놔도 지금 이런 분리란 말이에요.
네, 네,
그럼 이런 선상이면 제가 뒤로 가는 것처럼 보여도 거의 수직선상에 가까워요. 그럼 제가 한 두 칸 정도 이동할 거 아니에요.
네,
두 칸 내지 두 칸 반 정도. 제가 3팁 다 주고 치니까. 그러면 제가 저기서 한 이 정도쯤에서 2언저리 들어오겠네요, 지금 대충. 2언저리 치면 2언저리 맞을 거 아니에요, 지금.
네,
그럼 여기서 핑퉁 된다 생각해봐요. 여기서 핑이 돌아가서 돌면 나가지만 여기 들어왔을 때 핑퉁 되면 이거 무조건 맞겠죠. 이렇게 딱 서 있으면.
네,
네. 한번 쳐보세요. 또 똑같이 치시면 돼요. 두께 그냥 충분히 쓰고 너무 속도 아낄 필요 없어요. 손에서만 뭐 안 해주면 돼요.
지금도 얇아요, 제가 느끼기에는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뭔 줄 알아요? 아까 두께 에러 폭이 되게 좋다고 했던 게 4두께를 기준으로 지금 3두께 가까이 맞았거든요.
네.
4두께나 3두께나 5두께나 분리각이 비슷해요. 첫 스타트 분리각이. 그래서 조금 얇아도 맞고 조금 두꺼워도 맞는다고요.
네.
근데 회전 빼고 이거 얇게 조절하려고 하면 어렵잖아요.
그쵸.
조금 더 얇아지면 넘어가고 좀 두꺼워진 상태에서 회전이 빠지면 이거 안 돌아버리고 아니면 돌더라도 이쪽으로 막 쓰기도 하고.
네.
그래서 이게 편하다고요.
음.
쳐보니까 편하죠?
네.
근데 이제 좀 완벽한 그림을 제가 한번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네.
이 그림은 아니고 요거보다 좀 더 두껍게, 지금 그림이 일단 모양새가 이런 모양새예요. 더 두꺼워도 돼요, 지금. 이렇게 갖다 놓고 더 두껍게 이렇게요. 훨씬 더 두껍게 치죠, 저는. 그리고 이 공 진행하는 거 보세요. 지금 제가 의식적으로 너무 두껍게 쳤는데 원래 이런 라인으로 가요. 그래갖고 이제 포지션까지 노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였는데 어쨌든 이런 라인으로 가게 돼요. 이거 완벽한 거 빌리언니가 한번 보여주세요. 제가 못 보여드렸으니까. 두툼하게 잡아놓고 두껍게 치는 공이에요. 네, 이렇게 입사도 상관없어요. 회전 다 주시고 평범하게 이렇게 가도 충분하죠, 지금. 그죠? 충분하고 조금 포지션 되는 거 보세요. 완벽한 그림을 저보다 훨씬 더 잘 보여주셨네요.
네.
와, 진짜 완벽하다.
음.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이런 상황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. 맥시멈 플레이를 했을 때 편한 공들이.
네.
그게 입사반사만 따져보면 되는 거라고요. 이거 시스템으로 외울 게 아니라 대충 제가 상황을 좀 보여드리면 아까랑 비슷한데 내가 이쪽으로 좁아졌죠.
그쵸.
그죠? 근데 내 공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예요, 오히려. 그리고 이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.
음.
똑같은 상황이잖아요, 지금. 이 공이 좁은 대신에 내 공이 살짝 더 뒤로 갈 거 아니에요, 지금 느낌이. 그죠? 그럼 뭐 저기서 얘가 살짝 뒤로 치우친 상황에서 무조건 핑퉁이잖아요, 지금.
음.
무서워서 이렇게 못 치는 것 뿐이지 두껍게 치면 나갈 데 없어요, 이거. 쳐보세요. 이거 회전 빼고 뭐 이렇게 칠 공이 아니에요. 지금 요 조금 마음 편하게 이렇게 놔둘게요. 두껍게 치면서 스트로크 느낌 똑같아요. 대신에 뭔가 하려고만 하지 마세요. 회전만 잘 살려주고 두껍게만 치면 돼요. 얇아요, 지금 제가 느끼기에 계속. 그래도 괜찮죠? 이게 3두께 언저리 맞은 거란 말이에요. 이거보다 훨씬 더 두껍게 쳐보세요. 웬만하면 들어가요, 그냥. 믿고 쳐보세요, 믿고. 못 믿지 마시고 두껍게요. 아주 두껍게. 회전만 잘 살려주고. 절대 안 나가죠.
음.
지금 뭐 스트로크랑 당점 바꾼 거 있어요?
아니요.
근데 두께 에러폭이 3두께에서부터 5두께 이상까지 되는 거잖아요.
음.
엄청 편하다고 이렇게 치는 게.
네.
그리고 이제 이거를 저공을 이제 신경을 써서 치다 보면 포지션 플레이까지 잘 노릴 수 있는 거죠.
음.
괜찮죠?
네.
근데 이거는 선택이잖아요. 내가 이거를 당점 조절 잘하고 두께 잘 칠 자신 있다 하면 이렇게 치고 이 공 포지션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거잖아요, 상황이.
음.
근데 이 상황 말고 꼭 이렇게 쳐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.
네.
이런 거 비껴치기 어때요? 딱 봐도
불편하죠.
불편하죠? 왜 불편하죠?
키스도 보이고.
그죠? 키스가 보이죠? 일단 첫 번째로.
네.
키스를 빼고 가려고 봤더니 뭔가 끌었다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얘를 띄워놓고 가야 될 것 같고, 그게 이제 여러분 상황을 설명드리면 이 코너하고 일자 상황이에요, 지금.
네. 안 보이네.
네, 일자 상황이고 내가 지나쳐 가야 되는 이 부분이 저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 건데 이런 상황에서, 그죠? 이 상황에서 들어올 건데 이 공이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렵단 말이에요, 지금 그 두께에서는.
네.
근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쳤던 걸 생각해봐요. 우리가 쳤던 걸 쳐보면 이 공이 어디로 진행을 해요?
앞으로.
이렇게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, 공이. 이런 라인으로 이 앞으로. 그럼 얘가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저는 뒤로 살짝 느낌이 빠지죠.
네.
빠졌다가 이렇게 교체가 된다고요. 안 될 것 같아 보여도 해보시면 돼요. 지금처럼 똑같이 치시면 돼요.
네.
스트로크 느낌만 딱 지켜주시고. 자연스럽죠? 이렇게 치는 공이라고요. 그리고 포지션까지 노릴 수 있다고요. 뭐야, 이렇게 웅하고 끝난다고요? 참.
네! 오라! 오!
이렇게 치는 공이라고요.
오.
이해되셨죠? 우리 방송할 때 맨날 얘기하는 공이잖아요. 키스를 뺄 때 그렇게 빼는 거예요, 다. 지금 이렇게 있다 치더라도, 자, 지금 이 상황 봐보세요, 이제 또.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제 공이 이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 이제는 공간이 좀 남겠죠. 맥시멈 플레이를 했을 때.
네.
그죠? 여기 있으면 빠질 공이지만 여기 있으면 잡혀 있잖아요, 또. 그죠? 근데 키스 빼기 어렵죠, 지금.
얘는 앞으로 보내도 저게 너무 좁은데요? 걸릴 것 같아요.
걸릴 거, 코너하고 이렇게 일자로 서 있는 상황에서 웬만하면 다 빠져요.
아, 그래요?
안 빠질 것 같아 보여도 이게 내가 진짜 좁지 않은 이상은 다 빠져요. 쳐봐요, 믿고. 똑같이 치면 돼요. 대신에 뭔가 하려고 하지 말고. 이 공을 너무 세게 강하게 타격을 줘서 얘가 빨리 튀어나오면 안 돼요. 두껍게 잡아놓고 내 공 타이밍만 딱 바꿔주는 거예요. 그죠? 쉽죠?
빠지는구나. 네.
안 빠질 것 같아도 빠지죠?
네.
이렇게 치는 공이라고요. 요거를 이용을 하면 칠 수 있는 공들이 되게 많아져요. 경기 영상 때 보시면 이렇게 딱 붙어있는 공들도요. 뭐 쿠드롱 선수나 진짜 대단한 선수들 뭐 이런 분들 내지는 우리나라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공 서 있어서 이 공을 얇게 쳐서 이렇게 포지션하는 선수들도 있고 저까지 못 보내는 상황이잖아요. 가까우니까.
그쵸, 그쵸.
이런 상황이 똑같아요, 지금. 이렇게 갖다 놓고, 그죠?
끄집어내는.
두껍게 잡아놓고 그렇게 치는 거예요. 똑같이. 얘 이렇게 내려놓고. 저는 계속 좀 두껍게 맞히고 있는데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, 이렇게. 예. 똑같은 맥시멈 플레이잖아요. 나갈 데가 없어요, 여러분. 여기서 뭔가만 안 해주면. 예, 여기서 제가 이렇게 잡아주는 효과만 안 주면 공의 분리가 커버리지 않는 이상 진짜 좋다고요. 그리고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공은 빌리언니가 이 공을 모르는 것 같아서 이 공을 설명드리고 싶었던 거였고, 이 공이 이제 대충 아시겠죠?
네. 네.
네, 어떤 상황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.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 회전 조절할 수 있잖아요.
이제 지금은 맥시멈 플레이를 하면 좀 부담스럽잖아요, 지금 상황이. 그럼 내가 회전을 조금만 빼주면 되잖아요. 그림은 똑같아요. 제 공이 앞으로 갔다가 얘도 이렇게 앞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나가고 난 여기서 들어올 거고. 그럼 맥시멈에서 반 팁, 한 팁 정도만 빼주면 되겠네요. 그 그림이죠, 지금. 그리고 이게 자신 없게 치지 않아도 두껍게 치면서 시원하게 쳐도 괜찮아요. 너무 분리가 커질까봐 그런 거잖아요.
아니, 너무 세면 아니, 얘한테 제가 뭘 할까 봐요.
네, 포지션이 안 될까봐? 네. 아, 뭐 할까봐?
네.
무서워하지 마시고, 연습하실 때는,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너무 살살 치려고 하지 마시고, 실전에서는 지금 빌리언니 하신 대로 하시고, 맥시멈 플레이를 똑같이 하는데, 제가 일목적구에 타격감을 주는 그 느낌을 봐보세요. 속도감을. 쟤한테 타격을 많이 실지만 않으면 이 정도로 쳐놔도 지금 득점은 자연스럽고 이 공이 돌잖아요, 이렇게. 이 정도 속도 배합이면 상당히 좋죠, 공이. 예. 그래갖고 연습하실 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고, 실전에서는 일단 득점 위주니까 좀 무서우면 이렇게 그렇게 치시고, 근데 연습하실 때 이렇게 연습하시라고요.
네. 네.
그러면 다음 배치가 이렇게 쓸 수 있는 확률이 되게 크다고요. 괜찮죠?
네. 저 진짜 미스가 많은 공 중에 하나예요.
네. 그죠? 당점 빼고 가면은 저도 마찬가지예요. 두께를 일단 얇게 쓰고 당점을 빼는 건 일단 무조건 어려운 거예요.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맥시멈 플레이를 해도 충분한 공이잖아요. 그죠?
네.
네, 그러니까 이런 건 이렇게 한번 쳐보시고, 괜찮았죠?
네.
네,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.
뭐? <laughs> 좋아요, 여러분.
<laughs> 좋아요. 네, 알겠어요.
좋아요.
어쨌든 여기까지 할까요?
네.
네. 그러면 빌리언니 30점 가자.
30점 가자!
네.
감사합니다.
화이팅. 감사합니다. 네. 요거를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이거 일단 이렇게 끝내놓고, 이건 이제 난구예요.
네.
이건 난구여서, 근데 상황은 비슷해요.
네.
상황은 비슷하지만 난구예요.